뉴욕시티에 본사를 두고 천구백이십삼 년에 시작된 Scholastic Art in Writing 대회가 해를 더할수록 규모와 구성면에서 성장해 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대회 수상자들 중 학생들의 수가 증가할 뿐만 아니라 주류 사회 속에서 영향력도 커지고 있어 주목이 되고 있습니다. 벨뷰 High School 십이 학년 김찬규 학생은 아트 포트폴리오 부문에서 Gold Key 수상, 믹스미디어 드로잉, painting으로 네 개의 Silver Key와 세 개의 Honorable Man 상을 수상했으며, 이스트레이크 High School 십이 학년 양보영 학생은 painting 부문 Gold Key와 드로잉, painting 부문 Silver Key 수상했고 드로잉 믹스미디어 부문 일곱 개의 Honorable Man 수상을 했습니다. 케미악 High School 십일 학년 김윤영 학생은 painting 부문 Gold Key와 painting과 드로잉 부문 다섯 개 Silver Key, 그리고 painting 부문 두 개 Honorable Man 상 수상. 벨뷰 High School 구 학년 송다비나 학생은 painting 부문 Gold Key와 믹스미디어 부문 Honorable Man 상 수상. 글레이시어 뷰 Junior High School 구 학년 권신지 학생은 painting 부문 Gold Key를 수상했습니다. 또한 벨뷰 High School 십 학년 이소희 학생은 comic art와 painting 부문 Silver Key, painting 부문 Honorable Man 상 수상, Chinook Middle School 칠 학년 앨리스 왕 학생은 사진 부문 Silver Key 수상, 페더레이 Public Academy 팔 학년 서윤아 학생은 드로잉 부문 Honorable Man 상 수상, 뉴포트 High School 구 학년 에린 차우 학생은 painting 부문 Honorable Man 상 수상, 레오타 Middle School 팔 학년 이종혁 학생은 디지털 아트 부문 Honorable Man 상 수상, 리버 High School 구 학년 이민서 학생은 painting과 드로잉 부문 Honorable Man 상을 수상했습니다. 시상식은 이월 사 일 저녁 여섯 시 삼십 분 에버렛 극장에서 진행되고 리셉션은 쉑 아트 센터에서 이월 삼 일 오후 다섯 시 열리고 워싱턴 지역 수상자들의 작품은 시애틀에 위치한 코니시 예술대학 메인 캠퍼스에서 삼월 십삼 일부터 십육 일까지, 에버렛에 위치한 쉑 아트 센터에서는 이월 사 일부터 이월 이십사 일까지 열립니다. 전시회에 많은 참여로 이 세들의 독창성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